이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당첨이란 쾌거를 이루셨어요. 타입을 결정할지 더 확실해졌어요. 조금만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당첨이 될 것 같은데, 아니 왜 나만 당첨이 안 될까요? 요즘 2명 이상 모이면 무슨 얘기? 아, 맨날 집 얘기. 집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보니까요, 사람이나 동물이 추위, 더위, 비바람 따위를 막고 그 속에 살기 위해서 지은 건물. 사전적 의미는 이렇지만 현실에선 분노 유발 끝판왕, 욕심의 결정체, 갈망의 종착지죠. 이제 집으로요. 신분이 나눠지고 계급이 나눠져요. 기사 하나만 보고 갈게요. 아파트 계급 논란. 롯데백화점에서 아파트 계급 나누기 논란이 있었나 봐요. 롯데백화점 평촌점은 일부 아파트를 대상으로 시그니엘 클럽이라는 이름의 이벤트를 진행했는데, 이 가입 조건이 일부 아파트 단지에 거주할 경우에만 해당된다는 거예요. 대상 아파트를 딱 나눠서 뭐 이렇게 등등등 뭐 22개 단지의 아파트를 특정해서 특정 아파트에만 이런 혜택을 줬다는 내용이죠. 당연한 거 아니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개인적으로는 이 교수님 의견에 동의를 하는데, 이 특정 개인에게 혜택을 주는 거는 이해하겠는데 이걸 특정 아파트 입주자에게만 혜택을 주는 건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지금은 이런 세상이고 우린 여기서 살고 있죠. 그 와중에 집값은 또 계속 오르고만 있고요. 아, 이거 참 보기 싫은데, 우린 지금 이런 거 다 떠나서 이런 번듯한 집 하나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냥 우리는 그냥 청약에 당첨이 돼서 지금 우리 가족이 아니면 앞으로 내 가족이 될 사람들과 여기 들어가서 그냥 걱정 없이 사는 게 그냥 우리가 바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청약에 당첨만 됐으면 좋겠는데, 누구는 신혼특공으로 당첨됐다, 누구는 생애 최초 특공으로 당첨됐다, 누구는 기간 추천 특공, 누구는 장애인 특공, 누구는 다자녀 특공, 여기저기서 이런 특공 저런 특공 계속 특공 특공 당첨 소리만 듣는데, 정작 나는 군대도 특공대를 나왔는데 이 특공 당첨이랑은 맨날 거리가 멀고, 또 누구는 가점제로 당첨됐다, 또 누구는 너무 운이 좋아서 추첨제로 당첨됐다. 아, 나는 무주택인데 당첨 안 되는 것도 속상해 죽겠는데 이 사람은 또 1주택자였다네. 아니 또 1주택자도 당첨이 되는 거야? 계속 이런 소리가 들려오니까 나도 당첨 좀 돼보려고 열심히 청약 공부를 했는데 정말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을 다 외워버릴 정도로 청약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당첨은 안 된단 말이죠. 아니 왜 나만 당첨이 안 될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집걱정을 함께 드리는 집메달입니다. 청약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언론 기사를 통해서 많이 보셨죠? 어제 동탄 대방 디에트르의 청약 당첨자 발표가 있었는데요. 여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당첨이란 쾌거를 이루셨어요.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댓글을 봤는데 진짜 정말 제일처럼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일단 조촐하지만 이렇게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까지 모여서 이렇게 축하 말씀 전해드렸고요. 당첨 메시지 남겨주신 분들께 지난 영상에서 약속드린 정말 별건 아니지만 제 마음을 담아서 우체국에 가서 직접 선물을 발송해드렸어요. 그리고 정말 신기했던 건 제 이 영상을 편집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동탄 디에트르가 그렇게 좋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 마지막에 당첨되신 분들에게 커피를 쏜다는 말이 진짜냐, 그걸 영상에 삽입해도 되는 거냐, 편집을 해야 되는 거냐, 뭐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맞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분이 여기에 당첨이 되신 거예요. 아, 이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처음엔 정말 생각이 없었는데 제 영상을 편집하다가 여기가 너무 좋아 보였대요. 그래서 그냥 청약에 도전을 했고 당첨이 됐고, 저는 약 3달치 정도의 용돈을 다 써버렸고, 농담이고요. 정말 진심으로 제 일처럼 너무 기뻤고요. 나중에 입주하셔서 제가 동탄을 갈 일이 있으면 진짜 커피 한 잔 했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이제 지겨운 집 걱정은 그만하시고 좋은 생각, 좋은 일 많이 하시면서 즐겁게 사시길 바래요. 지금까지 청약에 도전을 하시는데 이렇게 항상 좌절만 겪으시는 분들을 보면서 아, 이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걸 조금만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당첨이 될 것 같은데 너무 아쉬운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분들이 도대체 왜 이렇게 당첨은 안 되고 좌절만 하시나, 이걸 생각해 봤더니 이 걱정만 하고 계시다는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냥 걱정만 하시는 거예요. 자, 무슨 걱정인가 좀 봤더니 크게는 이렇게 네 가지 걱정이 있으신데 이게 또 걱정의 유형이 이렇게 또 나눠져요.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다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시다 보니까 이 걱정들이 모여서 뭔가 강한 신념을 만드시더라고요. 근데 대화를 하다 보면 이게 너무 강하세요. 자, 이렇게 길이 있으면 종착지는 여기고 목적지는 여기라는 거죠. 나는 여기 있고 나는 지금 여기서 여길 이렇게 가야 되는데 중간중간에 장애물이 있으면 이렇게 피해 가야겠죠. 근데 장애물들이 이렇게 너무 많으면 때론 이렇게 돌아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돌아가든가 곧 죽어도 이렇게만 갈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근데 이 신념이 곧 죽어도 이렇게만 가시더라고요. 그나마 이렇게 출발이라도 하신 분들은 다행이야. 이 걱정들 때문에 이렇게 출발도 못하고 여기에 계신 분들도 많아요. 아직도 이 장애물들 걱정 때문에 이렇게 돌아가면 장애물이 없는데, 그래서 이 걱정 때문에 강한 신념이 생겨서 이렇게 직진만을 생각하고 계시니까 기다려온 시간이 또 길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그 기다린 시간이 억울해서라도 이렇게 돌아가진 못하는 거죠. 지금도 늦지 않았는데 지금 돌아가더라도 장애물을 피해서 이렇게 직진하는 것보단 빠를 텐데 기다린 시간이 억울한 거예요. 그게 어떤 결과로 나타나냐? 이 최고만을 노리게 된다는 거죠. 최고만이 최선이 되는 거고 당연히 차선은 없는 거고요. 최선만 생각하다 보니까 머릿속에는 반드시 죽어도 무조건 누가 뭐래도 뭐 이런 딱딱한 생각들이 계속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이렇게요. 역시만 역시고 최고만 최선인 거죠. 반드시. 자, 여기서부터 좀 얘기를 해봐야겠어요. 지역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반드시 상급지여야 되는 거죠. 저는 뭐 상급지, 하급지 이런 단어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부동산을 공부하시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 항상 비교 대상지 두 군데, 뭐 또는 여러 군데를 두고 끊임없는 비교를 통해서 내 자본의 효율성이 가장 좋은 곳으로 내 돈을 투입해야 되는 건데, 상대적으로 여기는 상급지, 여기는 하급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또 어느 정도 객관화되어 있는 지역이 있죠. 일단 크게는 서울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경기가 있을 거고 인천이 있겠죠. 이렇게 수도권일 텐데 이번에 동탄 디에트르 청약 전에 상담했던 실사례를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이번 우리 동탄 단지가 요쯤에 있었죠. 여기가 동탄이라고 가정하고 꼭 동탄만의 얘기는 아니에요. 여기는 서울이죠. 여긴 인천이고요. A란 분께서 인천에 거주하시고 직장도 인천이세요. 그래서 인천에서 분양하는 청약 단지에 대한 고민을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과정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인천도 청약을 넣으시고 동탄에 좋은 단지가 있으니까 동탄도 청약을 넣으셔라. 매일 상담이었고요. 근데 이분의 답변이 동탄은 너무 멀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직장이 인천이시니까 여기도 좋은 단지였는데 뭐 여기가 워낙 좋다 보니까 저는 두 개 다 추천을 해드린 거고, 이분은 동탄이 머니까 여기만 넣겠다는 거고, 이런 분이 한두 분이 아니셨고 한 세 분 정도 됐는데 제가 두 분한테는 그 이후로 그냥 답변을 안 드렸어요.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드리면 솔직히 제가 너무 답답해서 답변을 안 드렸던 거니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드렸던 분은 현재 상황이 좀 안 좋으셔. 어디든 당첨은 되셔야 돼. 제 입장에서는 여기에 당첨이 되셨으면 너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부터는 좀 호불호가 갈릴 얘기니까 알아들으실 분들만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청약 신청일은 똑같지만 당첨자 발표일이 다르기 때문에 이 두 단지를 중복으로 청약은 가능해요. 근데 여기에 당첨이 되면 정말 보수적으로 생각해도 8억 이상이란 시세 차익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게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상대적으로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를 비롯해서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엄청나게 큰 돈이란 말이죠. 또 누군가는 평생 만져볼 수도 없는 금액이에요. 근로소득으로 평생 모을 수 없는 금액은 틀림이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당첨이 되면 어떤 일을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1번은 이직이 가능하신 상황이면 이직을, 불가능하다면 퇴직까지도 뭐 고려하시고 여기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해도 되지 않겠냐. 이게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를 알아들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은 있었는데, 여기 당첨이 되면 5년이란 거주 의무 기간이 생기잖아요. 그럼 5년 동안 직장이 인천이니까 인천에다가는 자금력에 맞는 최소한의 주거 공간을 마련하셔라. 그게 원룸이어도 좋고, 예를 들면 300에 20짜리 그런 허름한 방이면 어때요? 여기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무하시고 주말에 와서는 내 집에서 기쁜 마음으로 주말 보내시고 이렇게 5년을 버티시는 건 어떻겠냐, 이런 제안이었는데 청약을 안 하셨어요. 근데 이번 가점이 몇 점이었냐면 5인 가족 74점. 청약 가점을 계산하실 때 무주택 기간을 잘못 계산하시거나 부양가족 수를 잘못 계산하셔서 이 가점이 틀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분은 5인 가족인데 본인을 제외하고 74점인 걸 정확히 알고 계시더라고요. 점 계산이 이렇게 돼요. 무주택 기간과 부양가족 수 그리고 청약통장 가입 기간을 다 더해서 이렇게 총점이 84점인데 가족 수에 따라서 만점이 달라지거든요. 무주택 기간은 15년 이상, 청약통장 가입 기간은 15년 이상, 이렇게 두 개 만점은 시간이 지나면 만들 수 있는 문제인데요. 부양가족 수는 시간이 지난다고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부양가족 수에는 본인이 제외되거든요. 그래서 만점이 본인 제외 4명이니까 5인 가족이 25점, 4인 가족이 20점, 3인 가족이 15점, 이렇게 각 더하면 요게 실질적인 청약통장의 만점 점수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은 74점이셨어요. 74점의 위치가 어느 정도 되냐면 이번 동탄 신도시의 커트라인을 좀 보면요. 이분이 인천이셨으니까 수도권으로 들어가겠죠. 수도권 당첨컷이 74, 70, 73, 74. 그러니까 84B타입이나 102B타입에 도전을 하셨다 그러면 무조건 당첨되시는 거고요. 84A타입이나 102A타입에 들어가셨으면 최저가점이랑 동점이기 때문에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당첨 확률은 있었던 거죠. 저는 이분에게 특별공급으로 A타입을 도전하시고 1순위로 84B타입을 도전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생애 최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특별공급이 당첨이 됐다면 특별공급이 먼저 적용되고 1순위에서는 아예 배제되니까 이분은 여기에 입주를 하실 수 있었을 거고요. 여기에 떨어진다 그래도 B타입에는 당첨권이에요. 이 당첨이 됐다는 게 중요한 거죠. 이분은 총체적으로 모든 걸 걱정하셨었는데 지역 걱정이 가장 크셨었거든요. 직장은 인천, 청약 단지는 동탄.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1기 신도시에 당첨이 되셨어요. 그래서 원래는 마당이 있는 2층짜리 주택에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반지하에 부엌 하나가 달린 집으로 이사를 가게 돼요. 여기서 네 식구가 같이 살았는데 한 1년을 좀 넘게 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걸 돌아보면 여기는 전세였고 당첨이 돼서 여기 분양대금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이사를 갔던 것 같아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저희 부모님께서는 현명한 선택을 하셨던 것 같고, 이런 상황이 어렸던 저에게는 굉장히 충격적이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이 1년여 시간이 저희 부모님께서 주거사다리를 이렇게 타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됐죠. 자, 그럼 이분께서 인천에 직장을 갖고 계시지만 동탄에 당첨돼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방을 구해서 5식구가 사신다는 건 일단 실행을 하셨다 그러면 아마 여러 가지 방법들이 생겼을 거예요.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뭐한 방법들이 많이 있거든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분께서 지금 속이라도 상해하고 계실지 아니면 아직도 제 말을 못 받아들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어떤 말씀을 전달해 드리고 싶은지는 아실 거예요. 자, 결론은 이거예요. 지역 걱정은 수도권은 청약에 있어서는 하나다, 같은 동네다, 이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직장은 직장이고 내 거주지가 어디든 수도권 물량이라는 거는 대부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다는 거고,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다는 거는 당첨되면 어느 정도의 수익은 보장돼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 직장이 어디더라도 파주든 평택이든 인천이든 남양주, 양주, 의정부 뭐 어디든 자금 상황에 맞게 당첨으로 수익이 보장된 곳이라 그러면 저는 일단 당첨된 다음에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일단 이게 오늘 전달해 드리고 싶은 가장 큰 메시지고요. 다음은 타입 걱정이었죠. 자, 이분은 결정적으로 지역 걱정을 하신 건데 이분뿐만이 아니고 열이면 열 모든 분들이 좋은 타입을 선호하세요. 요거는 공식이에요. 공식. 타입은 판상형, 고층, 남향, 요거 공식인데 누구나 원하죠, 요거는. 그리고 이건 동탄 디에트르 경쟁률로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타입을 결정할지 더 확실해졌어요. 자, 볼까요? 요건 동탄 디에트르 특별 공급, 요건 일반 공급 이렇게 되는데요. 요게 A타입, A타입, 여기가 B타입, B타입이죠. A타입이 판상형, B타입이 타원형일 텐데 접수 건수가 당연히 A타입이 많고 102타입도 A타입이 많고요. 일반 공급도 여기 바뀌었네요. 요게 일반 공급이고 요게 특별 공급이래요. 그래서 특별 공급도 가자녀부터 보면 120가 많은 쪽에 빨간색으로 동그라미를 한번 쳐볼게요. 통장 한 개 차인데 여기를 제외하고는 A타입이 더 통장이 많이 들어왔죠. 여기는 추첨제가 있기 때문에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넣는 사람들이 많으셔서 여기보다는 84 타입으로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추첨제가 없는 당첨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매우 많은 단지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당첨을 먼저 생각하셨을 텐데도 선호하는 타입의 사람이 몰렸다는 거죠. 이것만 봐도 우리가 좀 가점이 좀 낮다, 이런 상황이면 욕심을 버리고 이렇게 B타입으로 들어가 주는 게 맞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살고 계실 아파트 또는 아파트에 거주를 안 하신다 그러면 지금 거주하시는 곳과 가장 가까운 아파트의 매물을 한번 보시면 부동산을 한번 찾아가 보세요, 근처에. 그래서 그 아파트에 판상형이 있을 거고 뭐 타워형이 있을 텐데 여기 몇 동은 얼마예요? 또 여기 몇 동은 얼마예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자, 극단적으로 여기가 100억인데 여기는 10억이에요. 이렇게 차이 나는 곳은 없다는 거죠. 여기가 100억이면 아무리 못해도 여기는 90억은 가는 거예요. 이게 극단적으로 잡으니까 좀 커 보이는데 여기를 8억 잡자고요. 그럼 여기는 아무리 못해도 7억 할 거 아니에요? 7.5억 하겠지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가점이 좀 낮다 그러면 이렇게 하향 지원을 선택해서 당첨이 되는 거에 집중하자, 요거죠. 그래서 판상형이 아니라도 좋아, 고층이 아니라도 좋아, 남향이 아니라도 좋아, 좋아 좋아, 당첨이 좋아, 이렇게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 자금 걱정, 자, 여기까지는 마음만 바꾸면 되는 문제고요. 여기서부터는 공부가 좀 필요해요. 자, 이 자금 걱정하시는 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시냐면, 분양가가 그럼 내가 5억을 모아서 이 5억이란 분양대금을 내가 수중에 가진 돈으로 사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고, 바꿔 말하면 내 인생에 대출은 없다, 이거죠. 지난 영상에선가 비슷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제도는 돈이 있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제도로 돼 있어요. 돈이 있는 사람들은 그 돈을 한 바퀴 굴려서 더 큰 돈을 만드는 게 너무 편한 나라가 돼버려서, 이분들이 이 돈을 계속 굴려 나가서 이분들의 자산이 이렇게 눈덩이만큼 커지면, 이분들의 자산이 커지는 만큼 내가 이 현금을 모아서 이 집을 살 때 들어가는 부담이 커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에 현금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 시중에 돈이 너무 많이 풀렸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기본적인 경제 공부를 조금 하셔야 이해는 하시겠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분양가 5억짜리 아파트를 현금을 모아서 들어가시려면 여러분께서 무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5억이란 돈을 만드는 시간보다 이게 집이든 아니면 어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가치가 올라가는 재화라면 얘 가격이 올라가는 속도를 얘가 절대로 따라잡을 수 없다는 거죠. 반드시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이해가 안 가신다 그러면 혹시라도 외우셨으면 좋겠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 다닐 때 시험 공부를 하는데 아무리 이해를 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될 때는 그냥 답을 외워야 되잖아요. 이건 답이라고 생각하고 외우셨으면 좋겠어요. 현금으로만 집을 사는 게 아니고 대출이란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해야 된다. 대출을 두려워하면 안 되고 대출은 활용해야 된다. 지금 정부에서 대출 규제를 하는 이유가 대출을 풀어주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출을 규제해서 못 받게 하는 거잖아요. 근데 받을 수 있는 분이 안 받는다는 건 이거 뭐 굳이 뒷얘기를 안 해도 되겠죠. 근데 대출을 받으실 때는 당연하게도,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받으셔야겠죠. 이거는 말씀 안 드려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얘랑 얘랑은 또 비슷한 얘기인데, 이 집값이 떨어질까봐 분양을 못 받으신다는 분이 계셔요. 그러니까 집값이 반드시 하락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집값이 하락하더라도 분양, 청약만큼은 이미 집값보다 저렴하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리스크가 저는 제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리스크가 거의 없다고 저는 보고요. 이게 불안하시면 지금 청약 경쟁률에 일조하고 있는 청약 대기자들, 수요자들, 이 모든 분들은 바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경쟁률을 확인하고 미분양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수요 공급 등을 확인을 해서 정답일 수는 없겠지만 어느 정도 미래를 예측하는 건데, 모든 것 다 떠나서요, 무주택자라면 분양을 받아서 새 아파트에 내가 거주한다. 이 거주 만족도와 인간이 수명이 한 200년 되나요? 이 200년 중에서 집값이 하락할까봐 걱정하면서 전전긍긍하며 사는 이 기간이 내 인생에 너무 미안하지 않나요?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되신다 그러면 분양이라도 받으셔서 내 인생에 이 걱정 없는 삶을 좀 이렇게 만들어 주시게 되면 그 이후에는 많은 생각들이 바뀌실 거예요. 일단 내 명의로 등기가 나오면 바뀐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요건데요. 요런 반드시를 다 지우고 남들이 하는 말, 말, 말 다 신경 쓰지 마시고 이 부정적인 댓글이나 뭐 이런 말들 맹목적으로 믿으셔서 이 판단들 흐트리지 마시고요. 반드시라는 이런 딱딱한 생각들 지우시고요. 상급지가 아니라도 판상형이 아니라도 현금이 아니라도 하락이 하더라도 부자들은요, 요렇게 생각해서 실행에 옮기기 때문에 항상 우리보다 앞서 있는 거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도 이렇게 생각하셔서 이렇게 생각부터 바꿔보셔서 청약 당첨 확률을 높이시고 무야호를 외치는 날이 빨리 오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집메달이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